안녕하세요. 서울 쉐라톤 디큐브시티 호텔에서 인터뷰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승아입니다. 이곳에서 이천십구 해시넷 블록체인 컨퍼런스가 진행 중인데요. 그럼 먼저 해시쉐어의 백충기 실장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해시쉐어의 개발실장 백충기라고 합니다.
네, 먼저 이 해시쉐어는 이 마스터노드 그리고 비트코인 채굴 시스템을 결합한 암호화폐 프로젝트잖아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첫 번째로 마스터노드는 일 세대 채굴 방식과 이 세대 채굴 방식을 섞은 하이브리드형 채굴 방식이고요. 이 마스터노드를 참여하게 되면 저희가 현재 회사 에이치에스 팀에서 중국과 카자흐스탄에서 마이닝 채굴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채굴한 비트코인을 이제 유저분들에게 airdrop 해드리는 식으로 이 차 수익을 발생시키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네, 비트코인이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현재 지금 반감기, 어떤 코인이든 무조건 반, 반감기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비트코인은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 반감기가 모두 끝난 이후에는 채굴이 되-, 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지금보다는 희소성이 더 가치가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반감기가 지난 이후에는 조금 더 긍정적인 평가가 나오지 않을까 싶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바쁘신데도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